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도시계획기사 시험 강의하고 있는 김윤수입니다. 오늘은 2022년 제2회 기출문제 풀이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도시계획론 과목이 되겠습니다. 1번 도시계획을 실체적 계획과 절차적 계획 이론으로 구분할 때 다음 중 절차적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론은 크게 이제 구분해 보면 내용을 중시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거 하고, 또는 그 내용을 결정해가는 그 과정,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보는 이론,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대변해 볼 수 있는데요. 현실적으로는 이제 두 가지 다 쓰는 거죠. 그 중에 절차적 이론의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닌 틀린 것은 뭐냐? 2번 경제 또는 사회 구조나 현상 등을 설명하고 예측해서 문제 해결 대안을 제시하는 이론. 이건 이제 내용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절차적인 이론보다는 이제 실체적 이론에 가깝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실체적 이론, 절차적 이론. 실체적 이론은 어떤 전문 분야, 특정한 분야, 내용, 이걸 이제 중시한다. 절차적 계획 이론은 과정, 결정 과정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2번 머디가 1997년도에 미국의 여러 도시를 대상으로 사회 공간 구조 분석 결과 밝혀낸 다핵 패턴을 이루게 되는 유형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것은 이제 물리적인 공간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배웠던 원형 이론, 그죠? 그 다음에 선형 이론, 그 다음에 다핵 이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물리적 공간을 대상으로 하는 건데, 머디라고 하는 학자는 사회 공간, 이제 거기에 이제 인종이라든가 뭐 문화라든가 이런 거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분포하고 있나, 이런 걸 조사해 보니 다핵 어떤 이론, 다핵 이론에서 주장하는 그런 이렇게 좀 떨어져서 각자 뭉쳐 사는 이런 것들을 형상을 만들더라. 그런데 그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요인들이 있었는데 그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네, 정보화 단계. 정보화는 대체로 어떤 인종이나 인종의 어떤 특성 뭐 이런 것들하고 크게 관계없이 같은 방식으로 이제 사용을 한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많이 패턴이 나누는 것이 어떤 사회 경제적인 지위에 의해서 그룹화되더라. 그다음에 가족 구조에 의해서 그룹화되더라. 또는 인종이라고 하는 특성에 의해서 그룹화되더라. 이제 이런 요인들을 가지고 설명을 했던 거죠.
3번 우리나라의 인구주택 총조사 실시 주기는 기본적으로는 이제 5년에 하고 있고요. 전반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간단한 것들은 이제 매년 하고 있기는 한데 간략하게, 근데 기본적으로는 5년에 한 번씩 하도록 돼 있다. 그런 부분 말씀을 드리고요. 4번 도시정부의 예산 편성 제도 중 조직의 목표 달성에 중점을 두고 장기적인 계획 수립과 단기적인 예산 편성을 유기적으로 관련시킴으로써 자원 배분에 대한 의사결정을 합리적으로 일관성 있게 행하려고 하는 제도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죠. 여기 이제 PPBS라고 하는 제도인데 계획 예산 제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뭐 도시정부뿐만이 아니고 어떤 중앙정부가 예산을 짤 때는 몇 가지 이제 그 이론적인 토대를 가지고 하는 거죠. 그 중에 이제 여러 가지를 다 혼합해서 쓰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clears throat> 이와 같이 장기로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는 어떤 목표를 또 설정하고 이렇게 장단기로 목표를 구분해서 수립하고 그거에 맞춰서 예산도 집행해 가는, 그래서 효과적인 성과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제도가 계획 예산 제도라고 하는 제도입니다. 나머지 제도들도 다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5번 토지이용 계획을 우리가 이제 기본계획, 도시기본계획을 수립하면서 토지이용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여기는 주거로 쓸 거야. 여기는 상업으로 쓸 거야. 여기는 어떤 휴식 공간으로 쓸 거야. 여기는 산업단지로 쓸 거야. 이런 것들을 계획했다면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달성을 시켜야 되는데, 그때 쓰는 방식이 크게로 보면 규제를 하는 방식이 하나 있는 거고, 또는 적극적으로 계획을 하는 방법이 있는 거고, 직접 개발을 하는 방식이 있는 거고, 또는 적당한 개발을 통해서 민간이 유도를 하는, 민간 개발을 유도하는 방식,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 계획 수단에 해당하는 건 뭐냐? 계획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짜주는 거죠. 토지용이라고 하는 건 큰 그림으로 여기는 주거 용도로 쓸 거야 라고 하는 거고, 계획이라고 하면 조금 더 다운돼서 도로는 이렇게 내고 건물은 이런 식으로 안 치고 건물 크기는 얼마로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계획 업무로 봐야 되겠죠. 그렇게 했을 때 그거에 해당되는 항목들이 뭐냐? 우리가 이제 지구 단위 계획이죠. 뭐 계획이란 용어가 사용되니까.
뭐 쉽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6번 다음 중 재정비 촉진지구의 유형 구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이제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하는 건 기정시가지, 기존에 조성되어서 운영되던 시가지가 이제 세월이 흘러서 뭐 과학적으로 또 기술적으로 또 사람이 살아오는 어떤 생활 패턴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바뀌면서 또 사람의 요구하는 사항들이 바뀌면서 이제 노후화되는 거죠. 그 노후화를 현 시대, 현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욕구에 맞게, 수요에 맞게 개정해 나가야 되는데, 그때 우리가 이제 하는 것이 이제 재정비라고 하는 거죠. 재정비. 다시 그거를 흔들어서 새 판을 짜야 된다. 그래서 제도적으로는 재정비 촉진지구라고 하는, 특히 열악해서 여기는 우선 급하니까 빨리 합시다라고 하는 거를 지정을 하게 되는데, 그것도 그냥 당연히 지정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구체적으로 어떤 유형으로 갈 거냐라고 하는 걸 구분하도록 우리 제도가 돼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이 무엇이냐? 네, 요거는 이제 근린재생형이죠. 재생형. 요 근린재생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도시 재생. 그러니까 요거는 도시 재정비 촉진지구의 법에 관련 법에서 이제 규정하고 있는 거고, 도시 재생에 관련된 법이 따로 있죠. 거기서는 이제 근린재생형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각각 다른 법에서 쓰고 있는 내용은 유사하지만 각 그 취급하는 법이 달라서 다른 법에서 쓰고 있는 용어를 지금 같이 혼합시켜 놓으니까 조금 헷갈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근린재생형은 도시재생법, 일명 도시재생법에서 쓰는 용어다. 네, 그래서 재정비 촉진지구에서는 주로 주거지형, 그 다음에 중심지형, 그 다음에 보밀복합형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을 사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7번 우리나라의 용도지역 지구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가 쓰고 있는 용도지역, 용도지구, 용도구역 이런 제도에서 설명이 되고 있는데 틀린 것은 3번이죠. 도시지역의 용도지역은 주거상업공업, 녹지, 그 다음에 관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언젠가 말씀드렸었는데 우리나라 제도는 그 두 가지로 나눕니다. 도시지역과 비도시지역으로 구분한다. 이건 이제 전통적으로 그 도시 지역이라고 하는 것이 원래 이제 그 초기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일본으로부터 해방되면서 관심을 어떻게 사람들이 다 도시 지역에 몰려 사니까 도시 지역을 어떻게 관리할 거냐라고 하는 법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것이 도시만 가지고는 이게 해결이 안 된다. 도시 외의 지역, 이걸 이제 우리는 지역이라고 그러죠. 지역. 도시 외 지역에 대해서도 별도로 계획이라고 하는 틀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해서 별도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내용은 다른 내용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 도시 지역은 주로 그 인구와 관련된 사람의 중심, 사람의 터를 만드는 관점이 포커스고, 그다음에 도시 외 지역은 경제를 어떻게 여기서 효율적으로 성장시킬 수 있는 동력으로 삼느냐, 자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런 게 포커스고, 그래서 두 가지 제도가 구분돼 있다. 그래서 도시 지역과 도시 외 지역으로 나눈다. 근데 이제 이게 법이 통합되면서 하나의 용도 지역 지구제로 묶여 있는 거죠. 그래서 구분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 도시 지역에는 주거, 상업, 공업, 녹지 네 가지가 도시 지역에 있는 거고, 도시 외 지역에는 관리 지역, 그다음에 자연환경 보존 지역, 농림 지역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도시 지역은 4개, 도시 외 지역에 3개. 그래서 총 7가지 도시 지역이라고 하는 우리가 용도 지역을 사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관리 지역은 도시 지역의 용도 지역이 아니죠. 그래서 3번이 틀린, 옳지 않은 것이 되겠습니다. 8번 다음 중 교통수요 4단계 추정법의 순서가 옳게 나열된 것은, 이제 우리가 교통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교통수요를 이제 추정을 하고 그 수요를 어떻게 배분해서 교통량, 그 간선마라 가로망을 짠 데에서 각각의 도로에 어느 만큼 분량을, 교통 용량을 배정을 해서 어떻게 이제 그 용량들을 결정해 나갈 거냐라고 하는 순서를 정하는 그런 방식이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뭐예요? 나와야죠. 그죠? 나와야죠. 그래서 발생이 돼야 됩니다. 발생. 그래서 기역, 통행이 우선 발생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그러면 그렇게 발생된 게 어디로 갈 통행이냐? 예를 들면 서울이다. 그럼 서울에서 발생된 통행이 서울 자체로 끝나냐, 경기도로 가냐, 뭐 강원도로 가냐, 어디로 가느냐. 그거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걸 통행 배분이라고 합니다. 통행 배분. 그러면 이제 배분이 됐으니까, 그러면 예를 들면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게 예를 들면 100이 나왔다. 그러면 그 100을 어느 루트로 갈 거냐. 그죠? 여기서는 이제 수단 배정을 먼저 했는데, 그러면 그걸 철도로 갈 거냐, 그렇죠? 철도로 갈 거냐, 걸어갈 거냐, 오토바이 타고 갈 거냐, 버스 타고 갈 거냐, 이게 이제 수단을 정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수단 선택을 먼저 하고, 그러면 그 수단으로 선택된 예를 들면 철도다. 그럼 철도가 경부선을 타고 예를 들면 호남을 가는데 경부선을 타고 밑에 남해선을 타고 갈 거냐, 뭐 아니면 호남으로 갔다가 광주로 뭐 대전으로 갔다가 그냥 부산으로 빠지는 걸 할 거냐, 이런 것들이 이제 결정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서대로 결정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UTPS라고 우리가 흔히 이제 얘기하는 거죠. 자, 9번. 계획 대상 구역의 공간적 범위에 따른 공간 계획의 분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 공간의 대상이 되는 공간의 크기가 얼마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공간 계획을 구분을 많이 하는데, 일반적으로 하는 게 아닌 것은 무엇이냐? 이제 지역 경제 계획이죠. 지역 경제 계획. 지역 경제가 얼마나 크냐, 뭐 이런 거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내용이죠. 내용. 예. 10번. 지리정보체계 GIS를 이용한 공간 분석 기법과 그 활용 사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제 GIS 프로그램을 쓰다 보면 이제 거기에 어떤 툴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갖고 있는 어떤 개념들이 있습니다. 그때 쓰는 이제 용어가 아닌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건데요. 예, 여기 4번 tessellation이라고 하는 용어는 우리가 행정구역과 같은 특정 폴리곤의 기하학 중심점을 찾는 데 쓰는 것은 아닙니다. 이거는 이와 같이 어떤 hexagon이나 아니면 스퀘어나 다이아몬드 이런 식으로 똑같은 어떤 문양의 배열로 나눠지는 거를 tessellation이라고 하죠. 폴리곤의 어떤 기하학을 찾는 것은 아닙니다.